안녕하세요. 순디네 집짓기입니다. 오늘은 히든 걸레받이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걸레받이는 바닥에 물걸레질을 했을 때 벽면이 오염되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시공되는데요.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의 마감을 쉽고 빠르고 깔끔하게 처리하는 마감재이기도 합니다. 보통 걸레받이는 이렇게 벽보다 튀어나와 있는 플러스 형태인데요. 히든 걸레받이는 걸레받이가 벽보다 안쪽으로 들어간 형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걸레받이라고도 한답니다. 지금 옮기고 있는 제품이 히든 몰딩이에요. 길이는 이천사백과 삼천 밀리미터 중에 선택 가능해요. 함께 온 히든 도어도 옮겨줍니다. 히든 도어 셀프 시공편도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저희가 내장을 하는데요. 몰딩을 히든 몰딩으로, 마이너스 몰딩으로 선택을 했어요. 마이너스 몰딩이라는 거는 벽면보다 하고자 하는 부분이 살짝 안으로 들어간 홈이 파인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몰딩을 마이너스 몰딩이라고 하는데, 이게 저 예림에서 나온 플라스틱 몰딩이에요. PVC 몰딩. 이게 예를 들어서 걸레받이를 쓴다 그러면은 이쪽 면이 삼십 밀리미터고 위에가 십 밀리미터인데, 이거는 걸레받이도 쓸 수 있고 천정에도 쓸 수가 있는데, 걸레받이를 쓴다 그러면은 만피를 치고서 이 몰딩을 갖다가 만피에다가 시공을 하면은 그 다음에 다음 투피째에 섞어보드는 여기에 얹히면서 딱 요 사이즈가 맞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걸레받이로 쓸 땐 이렇게 쓰는 거고, 천정에 쓸 때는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예 하면은 이 부분이 벽이 되겠죠.
아, 이게 천장인 거죠, 지금? 네.
그러니까 이만큼의 홈이 파여지는 거죠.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간접 조명까지, 엘이디 조명까지 넣을 거예요. 이건 뭐
근데 좀 이게 너무 찢어졌는데 이걸로 하면 안 되나요? 샘플을? 네네네네.
이건 뭐 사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서 조금 넓게 쓰는데 이 부분을 벽체 아예 벽체 끝까지 넣어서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만 홈이 파인 느낌을 주게 하고, 여기다가 엘이디 조명을 설치를 해서 간접 조명을 할 거예요.
그쵸. 네. 아. 좀 넓게 써도 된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벽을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죠? 벽.
네. 근데 우리 그러면 조명 안 들어가는데도 다 이 모양으로 해? 아니면?
글쎄, 그건 아직 심각하게 고민은 안 해봤는데, 안 들어가는데도 이, 이거를 하긴 하는데 과연 너비를, 홈의 너비를 똑같이 통일하는 게 보기 좋은지, 아니면은 그쪽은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홈을 좁게 하는 게 보기 좋을지는 생각 안 했는데, 그건 내 몫이 아니라 순디 몫이죠.
음. 순디 몫이요? 바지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히든 걸레받이는 이렇게 합판 원피나 벽체가 선 상태에서 시공합니다. 가장 먼저 바닥 레벨을 봐줍니다. 어느 부분 바닥이 가장 올라왔는지 파악을 해줍니다. 미장 바닥이 완전 일 밀리미터도 오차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바닥이 가장 올라온 곳을 기준으로 붙여나가야 수평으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냥 바닥을 따라 붙이게 되면 나중에 울렁울렁해 보일 수 있으니 꼭 레벨기를 켜거나 수평으로 먹줄을 띄운 후에 붙여야 합니다. 실리콘과 무선 글루건을 준비했습니다. 실리콘이 굳을 동안 글루건이 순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몰딩은 잘 재단하는 것이 관건인데 피브이씨 소재라 이런 지그가 있어야 깔끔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저는 투바이포에 한치각을 붙였어요. 타카로 고정합니다. 피브이씨 조각이 튕겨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안경은 필수! 피브이씨 소재는 재단 시 소음이 커서 귀마개도 필수입니다. 귀마개를 하지 않으면 시끄럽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빨리 싹둑 하고 자르게 되는데 천천히 잘라야 좋은 품질로 잘리기 때문에 귀마개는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Misty mountains, dusty roads ahead, crossing rivers, dreaming of a bed. From a window in the mighty clouds up high, I can touch a stream of gold above, breaking through with hope of light and love, giving peace of mind to those of us who try. Try to make a way. I can hear you say, let the sun shine on the broken. Let the summer come again. Let the heat find all the frozen. Let the force in. And I am above, above, I feel above. Oh, you've seen a thousand lovers me. You have seen a thousand tired feet. Seen them rest upon a hill beneath a crown. Try to make a way. You say,
걸레받이 가운데 턱을 기준으로 아랫부분은 완성 후에도 최종 노출되는 부분으로 여기에는 타카를 쏘면 안되고 위쪽에만 타카를 쏴야 해요. 윗부분에만 타카를 쏘기 때문에 아래쪽이 살짝 들릴 수 있어서 실리콘을 아래쪽 위주로 바르니 좀 더 깔끔하게 시공되었습니다.
and I am above.
타카를 쏠 때 플라스틱이 깨지기도 하는데 전문 목수님들이 시공해도 종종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해요. 최대한 수평으로 쏘면 덜 깨지더라고요. 어차피 윗부분은 가려질 거라 괜찮습니다. 히든 걸레받이는 일단 디자인적인 목적이 크고 일반적인 플러스 걸레받이 대비 위로 먼지가 쌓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피브이씨 소재는 물이나 충격에 강한 소재이기 때문에 걸레받이 역할을 톡톡히 할 것 같아요. 또 아예 걸레받이가 없는 무걸레받이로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청소기 사용 시 벽면을 때려 벽면을 손상시킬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히든 걸레받이를 다 돌렸습니다. 걸레받이만 시공해도 깔끔한 느낌이 들죠? 이제 이 위로 석고보드를 시공하면 됩니다.
우와, 너무 이쁘다. 내가 마이너스 몰딩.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데? 마이너스 몰딩이에요. 굉장히 열심히 한 보람이 있습니다. 약간 여기가 이렇게 턱이 살짝 있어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마감이. 약간 턱이 얘를 앞에서 잡아주는 게 있는 거죠. 너무 이쁜데? 마이너스 몰딩? 먼지가 있네요.